일 번 문제. 일 번 문제는 십칠 년 이 회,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보기는 경고표지의 용도 및 설치 부착 장소에 대한 내용일 때 알맞은 답을 쓰시오. 첫 번째로는 화기의 취급을 극히 주의해야 하는 물질이 있는 장소에는 인화성 물질 경고를 부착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열 압축하거나 강산 알칼리 등을 첨가하면 강한 산화성을 띠는 물질이 있는 장소에는 산화성 물질 경고를 부착하여야 하고, 세 번째로 돌 및 블록 등 떨어질 우려가 있는 물체가 있는 장소에는 낙하물 경고를 부착하여야 하고, 마지막으로 미끄러운 장소 등 넘어지기 쉬운 장소에는 몸균형 상실 경고를 부착하여야 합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십오 년 일 회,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달비개의 최대 적재하중을 정하는 경우 다음 보기의 안전계수에 알맞은 빈칸을 채우시오. 첫 번째로 달기 와이어로프 및 달기 강선의 안전계수는 십 이상이어야 하고, 달기 체인 및 달기 훅의 안전계수는 오 이상이어야 하고, 마지막으로 달기 강대와 달비개의 하부 및 상부 지점의 안전계수는 강재의 경우 이 점 오 이상, 목재의 경우 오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와강 십, 체훅 오, 강 이 점 오, 목 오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십오 년 삼 회, 십구 년 일 회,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잠함 또는 우물통의 내부에서 근로자가 굴착 작업을 하는 경우에 잠함 또는 우물통의 급격한 침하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사업주가 준수하여야 할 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침하 관계도에 따라 굴착 방법 및 재하량 등을 정할 것. 두 번째로는 바닥으로부터 천장 또는 복까지의 높이는 일 점 팔 미터 이상으로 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는 십구 년 삼 회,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근로자위원 자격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 자격은 근로자 대표, 두 번째 자격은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이 위촉되어 있는 사업장의 경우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한 명 이상의 명예산업안전감독관, 마지막 자격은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아홉 명 이내에 해당 사업장의 근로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삼 회 기출문제에서는 근로자 위원과 사용자 위원 자격을 동시에 묻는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사용자 위원 자격도 세 가지 정도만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자격은 해당 사업의 대표자, 두 번째 자격은 안전관리자 한 명, 마지막 자격은 보건관리자 한 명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의 작성, 제출 대상 건설공사를 착공하려는 경우 다음을 구하시오. 첫 번째로는 건설공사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의 제출 기한은 해당 공사의 착공 전날까지 제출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건설공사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의 첨부서류 세 가지는 첫 번째로는 공사개요, 두 번째로는 안전보건관리계획, 마지막으로는 작업공사 종류별 유해위험 방지 계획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법규에서는 건설공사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의 첨부서류가 공사개요 및 안전보건관리계획 이렇게 하나가 묶여있고 나머지는 작업공사 종류별 유해위험 방지 계획 이렇게 두 가지만 있는데 해당 지문은 세 가지 쓰라고 하여 공사개요 및 안전보건관리계획을 찢어서 쓰게끔 유도한 문제입니다. 만약 세 가지가 아닌 두 가지를 쓰라고 하는 문제가 나온다면 법규 문제이기 때문에 꼭 공사개요 및 안전보건관리계획을 세트로 하나, 작업공사 종류별 유해위험 방지계획을 이렇게 두 가지로 작성해 주셔야 하는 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는 이십 년 삼 회, 이십삼 년 이 회, 그리고 작업형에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누전에 의한 감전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전로의 정격에 적합하고 감도가 양호하며 확실하게 작동하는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는 조건 세 가지를 쓰시오. 해당 지문이 긴데 단순하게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는 조건 세 가지를 쓰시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지 전압이 백오십 볼트를 초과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기기구, 두 번째로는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가 있는 수변 장소에서 사용하는 저압용 전기기계기구, 세 번째로는 철판, 철골 위 등 도전성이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기구, 마지막으로는 임시 배선의 전로가 설치되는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기구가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대물의 철판임, 대물철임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는 십오 년 일 회, 이십 년 일 회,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로봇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에게 사업주가 실시해야 하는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 네 가지를 쓰시오. 해당 문제는 단순하게 로봇 작업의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 네 가지를 쓰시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로봇의 기본 원리, 구조 및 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두 번째로는 이상 발생 시 응급조치에 관한 사항. 세 번째로는 안전시설 및 안전기준에 관한 사항. 마지막으로는 조작 방법 및 작업 순서에 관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해당 문제는 법규 문제이므로 삼 번의 안전시설에 관한 사항, 안전기준에 관한 사항 이렇게 분리해서 쓰면 영 점 칠이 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답안을 암기할 땐 로봇의 이상 발생 시 안전 조작하자 로이 안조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는 십육 년 이 회, 십팔 년 일 회, 십구 년 삼 회, 이십 년 삼 회, 이십이 년 일 회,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여섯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매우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유해위험 방지를 위한 방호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는 양도, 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 대여의 목적으로 진열해서는 아니되는 기계기구의 종류 네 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여섯 가지인데 다 외우기보단 일 번부터 오 번까지만 암기하고 육 번은 여유 있으신 분들이 챙겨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육 번으로 답안을 작성할 땐 법규 문제이므로 괄호까지 꼭 답안을 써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종류는 예초기, 두 번째로는 원심기, 세 번째로는 공기압축기, 네 번째로는 금속절단기, 마지막으로는 지게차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예원아 공놀이 금지야, 예원 공금지, 예원 공금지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제의 지문은 유해위험 방지를 위한 방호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는 제공하거나 진열해서는 아니되는 기계기구의 종류를 쓰는 문제이나 십구 년도 삼 회차 문제에서는 유해위험 방지를 위한 방호조치가 필요한 기계기구의 종류로 쓰는 문제로 해석되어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시험 본 수험생분들은 지문이 조금 바뀌었다고 해당 문제를 못 풀고 나온 수험생분들이 꽤 많이 있었던 이슈가 있는 문제로, 해당 문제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올 수 있구나라는 점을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주는 강아치 지보공의 조립시 준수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다섯 가지인데 네 가지만 암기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조립 간격은 조립도에 따를 것. 두 번째로는 주재가 아치 작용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쐐기를 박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세 번째로는 연결 볼트 및 띠장 등을 사용하여 주재 상호간을 튼튼하게 연결할 것. 마지막으로는 터널 등의 출입구 부분에는 받침대를 설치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앞글자만 따서 조주연터, 조주연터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에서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작성해야 하는 상시 근로자 수는 삼백 명 이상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상을 빠뜨리면 영 점 처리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안전보건관리규정 포함사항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안전 및 보건에 관한 관리조직과 그 직무에 관한 사항, 두 번째로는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사항, 세 번째로는 작업장의 안전 및 보건관리에 관한 사항, 마지막으로는 사고조사 및 대책 수립에 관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안전을 두 번 지키면 작업장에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다. 안, 안, 작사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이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방호장치 자율안전기준 고시상 다음 보기는 목재 가공용 둥근톱에 대한 방호장치 중 분할날이 갖춰야 할 사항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첫 번째로는 견고히 고정할 수 있으며 분할날과 톱날 원주면과의 거리는 십이 밀리미터 이내로 조정 유지할 수 있어야 하고 표준 테이블면 상에 톱 뒷날의 삼분의 이 이상 덮도록 할 것. 두 번째로는 분할날 조인 볼트는 두 개 이상일 것. 마지막으로는 분할날 조인 볼트는 이완 방지 조치가 되어 있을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 기출문제에서 분할날이 갖춰야 할 사항을 쓰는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일 번, 사 번, 오 번 정도는 암기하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분할날의 두께는 둥근톱 두께의 일 점 일 배 이상일 것. 두 번째로는 분할날 조인 볼트는 두 개 이상일 것. 마지막으로는 분할날 조인 볼트는 이완 방지 조치가 되어 있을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란색으로 체크한 부분들도 기출문제에서 빈칸으로 출제된 적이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십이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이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표는 사업주는 유자격자가 충전전로 인근에서 작업하는 경우에는 근로자가 절연된 경우 또는 절연장갑을 착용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절연 손잡이가 없는 도전체에 접근할 수 없도록 하거나 노즐 충전부의 접근 한계거리 이내로 접근하여야 한다. 다음 충전전로의 선간 전압에 따른 충전전로에 대한 접근 한계 거리를 쓰시오. 해당 지문이 긴데 단순하게 충전전로에 대한 접근 한계 거리를 쓰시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킬로볼트 초과 십오 킬로볼트 이하는 충전전로에 대한 접근 한계 거리가 육십 센티미터이고 삼십칠 초과 팔십팔 이하는 백십 센티미터이고 마지막으로 백사십오 초과 백육십구 이하는 백칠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해당 표는 전체적으로 시험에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전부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암기를 하실 땐 이하 부분을 기준으로 영 점 삼 킬로볼트 이하는 접촉금지, 영 점 칠오 킬로볼트 이하는 삼십 센티미터, 이 킬로볼트 이하는 사십오, 십오 킬로볼트 이하는 육십, 삼십칠 킬로볼트 이하는 구십, 팔십팔 킬로볼트 이하는 백십, 백이십일 킬로볼트 이하는 백삼십, 백사십오 킬로볼트 이하는 백오십, 백육십구 킬로볼트 이하는 백칠십, 이백사십이 킬로볼트 이하는 이백삼십, 삼백육십이 킬로볼트 이하는 삼백팔십, 오백오십 킬로볼트 이하는 오백오십, 마지막으로 팔백 킬로볼트 이하는 칠백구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 십삼 번 문제는 이십사 년 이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의 방폭구조의 기호를 각각 쓰시오. 첫 번째로 안전증 방폭구조는 방폭구조의 기호가 E, 두 번째로 충전 방폭구조는 Q, 세 번째로 유입 방폭구조는 O, 마지막으로 특수 방폭구조는 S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폭구조의 기호를 표현할 때는 앞에 꼭 이엑스를 붙여주면 최종적으로 답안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해당 표는 방폭구조의 종류에 대한 표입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기출문제에서 나온 부분이므로 주의 깊게 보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문제. 십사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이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처럼 하중 천이백 킬로그램인 화물을 직접 지지하는 두 줄거리 와이어로프로 상부 각도 백팔 도의 각으로 들어올릴 때 각 물음에 답하시오. 단, 한 줄 파단 하중은 사십이 점 팔 킬로뉴턴이다.
먼저 안전율을 구해줍니다. 안전율 공식은 안전하중분의 파단하중이므로 지문에서 한 줄 파단하중이 주어졌기 때문에 한 줄 안전하중 T를 구해봅시다. 한 줄 안전하중 공식은 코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이분의 W이고 지문에서 W는 이백 킬로그램 그리고 코사인은 백팔 도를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천이십 점 칠팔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파단하중 단위가 뉴턴 단위이므로 킬로그램을 뉴턴으로 단위 변환해줍니다. 일 킬로그램 포스는 구 점 팔 뉴턴이므로 구 점 팔을 곱하여 만 삼 점 육사 뉴턴을 만들고 한 줄 파단하중 단위가 킬로뉴턴이기 때문에 일 킬로뉴턴은 천 뉴턴이므로 최종적으로 한 줄 허용하중은 십 킬로뉴턴이 나옵니다. 그리고 구한 안전하중을 대입하면 십분의 사십이 점 팔로 안전율은 사 점 이팔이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로 안전율의 만족 또는 불만족 여부와 그 이유를 구해봅니다. 해당 지문에서 하-, 화물을 직접 지지하는 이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표를 보면 화물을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것은 안전율이 오 이상이어야 안전하기 때문에 위에서 구한 안전율이 사 점 이팔로 안전율이 오보다 작으므로 불만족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 회 산업안전기사 필답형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